하이런TV 하이런입니다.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오늘은 비가 참 많이 오는 날이네요. 비 오는 날에 참 어울릴 만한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. 빗속의 연가입니다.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께서 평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빗속의 연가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. 가느님 잘 가라고 가랑비 내리는가, 가지 말고 있으라고 이슬비 내리는가. 외로운 맹단가에 끝없이 내리는 비, 그리움 못 참아서 울고 말까봐 뜨거운 내 눈물을 식혀주려다 비 오나. 네, 빗속의 연가 오늘같이 비가 많이 오고 또 그리고 좀 촉촉한 날에는 왠지 이 노래가 생각이 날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려드렸습니다. 자, 이 노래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한번 조금씩 조금씩 한번 배우면서 한번 체크 한번 해볼게요. 완봉이니까요. 여러분 편하시게 그냥 여러분들의 그 구음으로 들려오는 그 느낌 그대로 그냥 노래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알았죠? 자, 가볼게요. 가는 님 잘 가라고 가랑비 내리는가. 자, 가볼게요. 가는 잘 가라고 가랑비 내리는가 가지 말고 있으라고 이슬비 내리는가. 가느님 잘 가라고 가랑비 내리고 가지 말고 있으라고 이슬비 내리는가. 가사 좋다, 그죠? 자, 한번 더 가볼게요. 가느님 잘 가라고 가랑비 내리는가 가지 말고 있으라고 이슬비 내리는가. 자, 보면 가지 말고 있으라고, 알아서 이 부분을 좀 폭발적으로 가지 말고 정말 가지 말고 있으라고 해주시고요. 이슬비 내, 호흡이 짧으면 네, 여기서 숨을 쉬어요. 이슬비 내리는가. 네, 처음부터 그 부분까지 한번 가볼게요. 가느님 잘 가라고 가랑비 내리는가 가지 말고 있으라고 이슬비 내리는가. 왜 외로운 내 창가에 끝없이 내리는 비. 자, 가볼게요. 외로운 내 창가에 끝없이 내리는 비. 한번 더 가볼게요. 외로운 내 창가에 끝없이 내리는 비. 넘어갑니다. 그리움 못 참아서 울고 말까봐 뜨거운 내 눈물을 식혀주려 밤비 오나. 외로운 내 창가에 가면서요, 클라이막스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을 정리 한번 해볼게요. 외로운 내 창가에 끝없이 내리는 비, 그리움 못 참아서, 그리움 시작. 그리움 밀어요 소리를. 미음 나중에 잡아주세요. 음으로 잡아주세요. 그리움 잡고 못 잡고 잡았다 놔요. 못 참아서 시작. 못 참아서 울고 말까봐. 자, 가볼게요. 그리움 못 참아서 울고 말까봐. 뜨거운 내 눈물을, 뜨거운 시작. 뜨거운 뜨거운 한 번 더 밀어주세요. 뜨거운 내 눈물을, 뜨거운 갈게요. 뜨거운 내 눈물을 식혀주려 밤 비오나. 뜨거운 다시 한번 갑니다. 뜨거운 내 눈물을 식혀주려 밤 비오나. 사비 부분부터. 외로운 내 창가에 끝없이 내리는 비, 그리움 못 참아서 울고 말까봐. 뜨거운 내 눈물을 식혀주려마 비 오나. 자, 어떻게 즐겁게 잘 배우셨죠? 빗속의 연가 오늘 비 온 날에 정말 잘 어울리는 노래 같죠? 이 노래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가수 하이런 씨 곡입니다. <laughs> 네, 제 곡이에요. 제 곡인데 제가 처음 이 노래를 가수 활동하면서 첫 번째 받은 곡이 이 곡이거든요. 이 곡인데 정말 이 첫 곡이라 그런지 왠지 항상 이 곡을 부를 때쯤 되면 초심을 잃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을 이렇게 꼭 하곤 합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 빗길 안전운전 하시고, 자, 즐겁고 행복하고 좋은 일만 여러분들 계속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즐겁고 행복했다면 여러분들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빗속의 연가 들으면서 오늘 순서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. 하느님 잘 가라고 가랑비 내리는가, 가지 말고 있으라고 이슬비 내리는가. 외로운 창가에 끝없이 내리는 비, 그리움 못 참아서 울고 말까봐 뜨거운 내 눈물을 식혀주려마 비 오나. 우는 나 달래놓고 청춘이 떠나가네.
밤빗속을 혼자 가네. 터벅터벅 걸어가네. 외로운 해안가에 끝없이 내리는 비, 그리움 못 참아서 울고 말까봐 뜨거운 내 눈물을 식혀주려 밤비 오나.